이천이십오 년 사월 현재 과학적 연구 결과 인간이 자연적으로 살 수 있는 최대 수명은 백이십 내지 백오십 세다. 확인된 세계 최장수 기록은 프랑스의 잔 루이즈 칼망 여사로 백이십이 세 백육십사 일로 작고했다. 하지만 향후 유전자 조작, 줄기세포 치료, 항노화 기술 발전 등 이론적으로 백오십 세까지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백이십 세를 넘기기는 매우 어렵다는 결론이다. 당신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장수하고 싶은가? 노력과 의지에 달렸다. 왜냐하면 세계적 장수학자들이 공인 인정한 백이십 세 장수 비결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의지와 노력 이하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다음은 세계 장수학자들이 공인 인정한 백이십 세 장수 비결이다. 첫째, 건강한 식습관 유지, 항산화 음식 섭취, 블루베리, 다크 초콜릿, 녹차, 강황, 토마토 등 단백질 적절히 섭취, 근육량 유지를 위해 생선, 닭가슴살, 두부, 계란 등 가공식품과 설탕 줄이기, 혈당 급상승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것이 중요. 지중해식 식단, 채소, 과일, 견과류, 올리브 오일, 생선을 중심으로 한 식단. 둘째, 규칙적 운동하기, 유산소 운동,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근력 운동, 근육량 감소 방지, 골밀도 유지, 유연성 운동, 요가, 스트레칭, 관절과 균형 감각 유지. 셋째, 스트레스 관리하기, 명상 and 현재의 순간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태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명 연장, 충분한 수면, 하루 일곱 시간 내지 아홉 시간 숙면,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 친구들과의 교류는 정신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침. 넷째, 환경적 요인 관리하기, 자외선 차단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자외선 차단제 사용, 피부 노화 방지, 독소 피하기, 흡연, 과음, 미세먼지, 가공식품 첨가물 줄이기, 차가운 환경 노출, 냉탕, 냉수, 샤워 등이 세포 재생 촉진. 다섯째, 최신기술 활용하기, 영양제 섭취, 비타민 디, 오메가삼, 코엔자임 큐 십, 엔엠엔, 노화방지 성분 섭취, 간헐적 단식, 세포 자가포식 촉진하여 노화방지.
호르몬 밸런스 조절, 성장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관리. 방금 소개한 다섯 가지 장수 비결은 세계 장수학자들이 공인 인정한 과학적으로 그 효과가 입증된 장수 비결이다. 그 비결이 그렇게 탁월하더라도 본인의 결연한 의지와 순연한 노력이 실행되지 않는다면 뜬구름에 불과하다. 과거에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에 의미를 두었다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 즉, 물질적으로 만족하며 배부른 돼지로 오래 살 것이냐, 정신적인 성장과 삶의 의미를 추구하며 배고픈 소크라테스로 살 것인가가 문제다. 진정한 장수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칠십 세든 백이십 세든 자신이 주체적으로 선택한 삶을 살아가고 그 속에서 가치를 발견하며 의미를 찾는 것. 그것이 가장 사람답게 사는 길이자 진정한 장수라 할 것이다. 세계적 공인 인정 백이십 세 장수 비결, 결단코 당신의 의지와 노력 여하에 달렸다.